분석가들은 XRP가 2025년에 $3에서 $10 범위를 예측합니다. 분석가들은 XRP의 가격이 2025년에 $3에서 $10 사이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여러 요인에 기반하고 있으며, 특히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의 법적 분쟁 결과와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성장 가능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요인들, 법적 명확성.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리할 경우, 이는 XRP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법적 문제가 해결되면 XRP의 사용이 증가하고, 이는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금융 부문에서의 채택. XRP는 이미 여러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국제 송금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채택이 확대될 경우 XRP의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시장 동향. 최근 XRP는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부 분석가는 XRP가 $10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시장의 변화와 함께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할 가능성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측 범위. 여러 분석가들은 XRP의 가격이 2025년 말까지 3에서 10달러 사이에서 거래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일부는 더 높은 목표가인 17, 75까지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XRP가 3.4 이하의 저항선을 넘어서면 더욱 강력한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XRP의 가격은 다양한 외부 요인에 따라 크게 변동할 수 있으며, 법적 상황과 시장의 수용도가 중요한 결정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 제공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비트코인 기반 레이어 2 결제 엔진 미로페이 아카데미 AI가 답하다.